네 개의 공식을 돌대가리 속에다 확 다 집어넣어 버릴 거야. 근데 스토리적으로 할 거야. 지금부터 잘 들어요.
이거 영상 올라가죠?
먼저 전개 공식이다. 전개 공식.
네.
이거 하고
네.
이거를 전개할 거야.
예.
알았죠? 자, 너도 펜 들고 나랑 똑같이 해봐. 난 위에 거 할 거다.
네.
넌 밑에 거 하도록 해. 먼저 요거를 삼승해라.
삼성 전.
했지? 그 다음에 잘 들어.
네.
요거를 삼승을 해라. 옳지, 옳지, 옳지. 잘했어. 그 다음에 잘 들어.
네.
요 두 새끼 있지?
네.
곱해. 곱해가 요 조그만 새끼 있지?
네.
곱해. 옳지. 그러고서 가로쳐. 그냥 이거 적어. 이게 전개한 거야.
요거는 알고 있어요.
이렇게 전개한 거야. 알겠죠?
네.
자, 이건 전개 공식이고 인수분해다. 먼저 A 삼승 플러스 B 삼승. 너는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을 할 거야.
네.
자, 이거 어떻게 하냐. 너도 가로쳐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삼승 털어버려. 좋았어. 그 다음 잘 들어. 이건 잊어버리고 요거 제곱해. 요거 제곱해. 거기다 적지 말고 요 두 새끼 곱해. 부호 반대. 알겠지? 이거야 이거. 자, 그럼 이제 그걸 푸는 거야. 잘 봐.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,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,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.
네.
이걸 전개하시오. 이렇게 돼 있어.
네.
어떤 새끼는 씨발 와 잘됐다. 합차 공식이구나. 합차해서 막 해요. 여기 막 하려니까 돌아버리겠어. 안 돼. 허걱대거든.
네.
자, 이 새끼하고 쌍을 이루는 새끼 누구냐? B급 쳐봐.
옆에 있는 친구 아니에요?
누구?
이 새끼?
미쳤어? 그 새끼하고 쌍을 안 이뤄. 그럼 이거는 씨발 개혹으로 본 거야? 다시. 이 새끼하고 쌍 이루는 새끼 누구야?
이거.
바로 이 새끼야. 그럼 이 새끼 곱하면 뭐하니? 곱해봐.
요거.
그거야 그거. 됐지? 그럼 이 새끼 누구랑 곱해?
네. 요 새끼요.
곱하면 뭐가 돼?
에... 이거.
곱하면 뭐니 이제? 끝났네?
음.
합차 공식이네? 뭐야?
뭐야? 곱하면
구,
구 아니야.
육, 육,
육.
음, 육.
끝났어. 그게 답이지 뭐야.